우리는 하나님 앞에 어쩔 수 없는 죄인의 모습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더 깊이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. 다윗이 넘어졌는데 우리는 오죽하겠느냐 이 말이죠. 사도 바울이 그래서 그렇게 선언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사도 바울이 참 귀하신 분이십니다. 그 귀하신 하나님의 사람, 하나님의 귀한 사도가 나는 모든 죄인 중에, 모든 성도들 중에 그, 그 사도 바울이 말이죠, 나는 가장 작은 자라 그랬어. 나는 이 세상의 모든 죄인들 중에 괴수가 바로 나다, 그렇게 고백했어요. 그뿐만이 아니에요. 이 사도 바울은 나는 하나님 앞에 날마다 날마다 죽노라 그렇게 말해요.